1970년대 중국, 도랑이라는 뜻을 가진 선전시. 이름처럼 조그만 강촌마을에 불과했던 선전시에는 큰 고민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매일 밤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것이었죠. 그것도 주로 젊은 사람들이요. 볼 것 없는 강가의 시골 마을에서 청년들이 많이 죽는 이유는 바로 홍콩 때문이었습니다. 홍콩과 선전은 강 하나를 두고 서로 붙어 있는데 선전에 있는 많은 청년들이 홍콩으로 가기 위해 이 강을 넘다가 죽는 것이었죠. 당시 중국의 실질적인 통치자였던 덩샤오핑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을을 방문합니다. 정부에서는 이 사태를 단순히 불법 출국 정도로 생각했지만 마을을 직접 둘러본 덩샤오핑은 보다 근원적인 질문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왜 목숨까지 바치면서 홍콩에 가려는 거지? 저 강 너머 홍콩에 뭐가 있길래? 당시 홍콩과 선전은 경제적 차이가 심했습니다. 선전 주민의 한 달 평균 소득은 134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22,000원 정도였는데요. 반면 홍콩 주민의 한 달 평균 소득은 13,000위안으로 우리나라 돈 220만원 정도였죠. 강 하나만 건너면 월급이 100배 가까이 된다니 당시 선전과 홍콩의 상황이 와닿으시나요? 덩샤오핑은 이 불법 출국 문제를 막기 위해선 단순히 벌금을 올리거나 감시를 강화할 것이 아니라 아예 강을 넘어갈 이유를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개혁개방, 선전을 홍콩과 비슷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덩샤오핑은 선전을 포함한 몇 개의 도시들을 경제특구로 지정하고 홍콩의 자유시장 경제를 도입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간섭을 너무 많이 했지? 선전이랑 너네 몇 곳 규제 풀어줄게. 너네도 저기 홍콩처럼 한번 성장해봐. 덩샤오핑은 선전시를 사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중국은 원칙적으로 개인이 땅을 소유할 수 없어서 창업 공간을 마련하기 마땅치 않았는데요. 선전을 포함한 경제특구에는 이런 규제를 풀고 토지 사용권을 일반인들끼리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선전에서 사업하는 사람들에게는 선전 사람이 아니어도 수입 관세와 법인세를 감면해 주었죠. 심지어 외국인이어도 말입니다. 이렇다 보니 많은 제조업체들이 선전으로 와서 공장을 지었고 중국은 기업의 땅을 빌려줌으로써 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 돈은 다시 수도나 도로 등 인프라를 정비하는 데 쓰였죠. 그야말로 선순환 그 자체 뿐만 아닙니다. 선전시의 신생기업이나 젊은 창업자들을 위해 지원금도 마련해주고 투자나 상장을 위한 컨설팅 서비스도 구비해줬습니다. 이제 상황은 바뀌게 됩니다. 홍콩의 기업들과 사람들은 선전시가 더 자유롭다는 말에 점점 선전으로 옮겨갑니다. 강 하나만 건너면 세금에 토지에 창업지원금까지? 개꿀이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젊은 고학력자들이 선전으로 대거 이동했다는 겁니다.
젊은 청년들이 모두 빠져나가서 일할 사람이 없던 옛날의 선전은 이제 오히려 젊은이들이 꿈꾸는 창업의 도시가 되었죠. 선전시에는 평균 연령이 무려 33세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수도인 서울의 평균 연령이 41세인 것과 비교해보면 선전이 얼마나 활발하게 돌아가는 도시인지 감이 오실 겁니다. 젊은 사람과 신생 기업들을 위해 복잡한 규제를 없애고 보다 나은 정책으로 자유로워진 선전시. 경제특구로 지정된 지 40년 만에 GDP는 무려 1만 배가 되었고 상하이와 베이징에 이어 중국 도시 중 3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제 한 해에만 20만 개 스타트업이 선전시에서 태어나고 있으며 이 중 브랜드 가치가 10억 달러 이상인 기업이 무려 10개가 넘습니다. 시가총액 2,770억 달러로 세계 10위에 오른 IT기업 텐센트, 스마트폰 세계 시장 점유율 3위에 오른 화웨이, 드론 시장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DJI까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들이 모두 선전시에서 탄생했죠. 2018년 기사에 따르면 선전에서만 하루 평균 1,500개의 신규 법인이 등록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발전한 선전시를 두고 전문가들은 흔히 중국의 실리콘밸리, 중국판 한강의 기적이라고 평가합니다. 보잘것없었던 강촌마을이 1위의 창업 도시가 될 수 있었던 비결, 어쩌면 사건을 단순화하지 않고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본 태도 때문은 아니었을까요? 선을 넘는 젊은이들을 단순히 불법 출국자 정도로 생각했다면 오늘날의 선전시는 없었을 테니까요.